의대 증원 갈등의 여파가 병원을 넘어서 대학가로 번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수요조사에서 모든 의과대학이 3,400명이 넘는 증원을 신청했지만 학생들의 수업 거부가 이어지면서 정상적인 학사 운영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배아정 기자가 의대 캠퍼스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서울대 의과대학 캠퍼스. 개강을 맞아 북적이는 다른 단과대학과 달리 적막감이 감돕니다.
남아있는 친구들도 몇 명 있는데 대부분은 다 휴학했어요.
무슨 진짜 약간 좀 피치 못할 사정이라 나이가 좀 있다거나 아니면 빨리 이제 졸업을 하고 돈을 벌어야 된다
그런 거 아니면 다 휴학을 해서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강의실과 실습실도 대부분 불이 꺼져 있고 열람실은 텅텅 비었습니다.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에 반대하며 의대생들이 집단행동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의대 학생들도 많이 휴학을 해서 저희 간호대랑 의대랑 연합해서 하는 합창단 같은 경우도 좀 쉰다고 얘기도 많이 들었고, 연세대나 이런 쪽에 친구들이 휴학을 해서 수업은 잘 진행이 안 된다고 들었어요.
휴학 신청과 수업 거부가 이어지자 성균관대와 중앙대 등은 개강을 우선 일주일가량 미뤘고 연세대 등은 일부 수업을 온라인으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참여하고 안 하고 뭐 이런 것까지는 제가 지금 다 일일이 파악은 안 되는데 개강을 했고 수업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 일부 뭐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뭐 해서 각 수업별로 진행하고 있는 거는 맞아요.
어제까지 지도교수 서명 등 모든 요건을 갖춰 신청한 의대생은 5,401명. 하지만 실제 휴학 의사를 밝혔거나 수업 거부에 참여하는 학생은 훨씬 많습니다. 대학들은 일단 휴학을 승인하지 않고 개강을 미루고 있지만 이렇게 버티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늦어도 3월 중 사태가 해결되지 않으면 대규모 집단 유급이나 학사 차질이 불가피한 상황. 여기에 대학들의 증원 신청 규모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3,400여 명으로 집계되자 교수들마저 속속 사의를 밝히는 등 반발 기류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을 둘러싼 강대강 대치 속에 갈등은 대학 캠퍼스에서까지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는 모습입니다. EBS뉴스 배아정입니다.